영성이나 깨달음, 마음 공부를 과학적 접근 방법으로 풀어갈 수 있다고 생각한 사람은 근대 이전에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는 과학이라는 개념이 없었으니까요. 다만 동서양을 막론하고 신화적 종교시대 이후로 인류는 언어를 비롯해 숫자와 기호를 가지고 수행할 수 있는 수많은 지식과 기술을 개발해내기에 이릅니다. 우리는 현 시대에서 거꾸로 그쪽을 바라보면서 그때 사람들도 과학 비슷한 것을 했다고 여깁니다. 그렇게 본다면 과학이라는 말을 뺀 접근 방법은 같을 수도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오히려 거꾸로 그 당시 사람들에게는 신비주의라고 불렸던 영성의 체험들은 지금의 관점으로 진짜 과학이었을 수 있습니다. 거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켄 윌버는 저서인 Eye of Spirit에서 인간의 의식에 거대한 스펙트럼이 존재한다는 전제하에 앎의 양식이 서로 다른 세계의 유형을 드러낸다고 말합니다. 이것을 간단히 줄이면 육신의 눈, 마음의 눈, 관조의 눈이라고 할 수 있고 이 세 가지 의식의 스펙트럼 양식에 따라 볼 수 있는 세계가 다르다고 말합니다. 용어가 어렵지 않아서 직관적으로 알 수 있죠. 육신의 눈은 말 그대로 감각 영역, 감각적인 인지를 말합니다. 마음의 눈은 지성의 영역, 지성적인 이해를 뜻하죠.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다음인 영적 영역, 관조의 눈에 대해서는 체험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지성적인 이해에 그치고 신비의 영역이 되고 맙니다. 어쨌거나 켄 윌버가 정리한 대로 우리는 감각, 지성, 초월의 세 영역으로 세계를 인식할 수 있고 이것이 의식의 스펙트럼의 양식에 해당하는 것으로 일단 짚고 넘어갑니다. 물론 각 영역 중 하나에 지나치게 치우칠 경우에는 문제가 생깁니다. 즉 감각 영역만을 진리라고 주장할 경우 그것은 순진한 경험주의가 되어버릴 것입니다. 또한 지성의 영역에 치우치면 관념론이 되어버릴 겁니다. 그리고 초월의 영역에 치우칠 경우 신비주의를 만들어내겠죠. 이렇듯 세 가지 스펙트럼은 그 층위가 다릅니다. 중요한 것은 세 가지 영역이 모두 확신할 수 있을 정도로 그 수준에서는 타당한 것이고 그 대상물을 명확하게 인지할 수 있으면 물론 그것을 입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세 가지 스펙트럼의 접근 방법은 모두 타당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 가지 모두 과학적인 접근 방법을 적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켄 윌버가 과학적 방법론을 모두 정리해 제안한 타당한 지식의 요소는 딱 세 가지입니다. 이 세 가지 요소가 바로 해당 지식을 검증하고 정당화하는 방법론을 제시합니다. 첫째는 도구적 지시. 말이 좀 어렵기는 합니다만 쉽게 말해 이것을 알고 싶다면 이렇게 하라는 지시의 형식을 취하는 일종의 명령, 패러다임입니다. 둘째는 직관적 파악, 지시한 것에 대한 직접적인 경험 개발이나 자료를 통한 파악입니다. 자료를 매개로 하더라도 결국 직접적으로 파악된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는 공동체적 확증입니다. 결과에 대해 검토해 확증하는 것이죠. 물론 여기에는 지시와 파악을 완수한 경험이 충분한 전문가, 공동체의 검토를 통한 확증이나 기각이 필수적입니다. 지식의 타당한 형식은 지시, 개발, 확증의 세 가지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과학이라고 여기는 모든 지식의 체계는 이런 식으로 형성됩니다. 당연히 영성이 과학이므로 이 방법을 따릅니다. 다만 그것은 감각의 눈이나 지성의 눈이 아니라 관조의 눈, 즉 영적 과학에서의 접근 방법에 따라야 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자연과학, 사회과학이라고 부르는 모든 지식체계가 그렇듯 영성과학 역시 과거보다 훨씬 많은 자료와 경험을 알고 있습니다. 과학이 아닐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문제는 영성의 스펙트럼에 해당하는 문제를 감각적 물리의 영역이나 지성적인 관념의 영역으로 치환해버리거나 섞어버리는 것이며, 이 경우 결과는 항상 오류나 모순이 될 겁니다. 명상과 체험, 관조와 깨달음으로 개발하고 실천해야 획득할 수 있는 결과를 다른 스펙트럼의 방식으로 실천하고 다른 스펙트럼의 자료로 입증하려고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영성은 분명 과학입니다. 우리가 의식의 스펙트럼이라는 앎의 층위를 아직 대중적인 정신과학의 내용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을 뿐입니다. 영성은 결코 신비하지 않습니다.